장비빨이 직접 만든 논슬립 양말, 아디다스의 새로운 축구화 엑스 십팔 플러스 Initiator 팩을 소개합니다. 엑스 십팔은 아디다스의 대표적인 스피드 축구화입니다. 스피드 축구화답게 날렵한 디자인과 가벼운 무게가 특징입니다. 이번 엑스 십팔 Initiator 팩은 블랙, 레드, 화이트 컬러 조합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실로 골격을 짜고 그 위를 코팅으로 덮은 듯한 skeletal weave, 부드럽고 탄력적인 어퍼 소재가 사용되었습니다. 끈 없이도 중족부를 탄력있고 단단하게 잡아줌으로써 폭발적인 스피드와 볼터치 면적을 넓혔습니다. 스피드 프레임 outsole은 스피드에 특화된 가벼운 무게와 공격적인 스터드를 겸비하여 빠른 움직임에 도움을 줍니다. 복숭아뼈를 덮지 않으면서도 발목을 잡아주고 일체감을 향상시킨 low-cut claw collar를 사용하였습니다. 블랙과 레드 컬러를 사용하여 강렬한 인상을 남긴 아디다스 엑스 십팔 플러스 Initiator 팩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다음 이어지는 영상도 재밌게 봐주세요.